네, 인터넷 검색에서 보니까 원장 선생님이 미국에서도 많이 의술활동을 하시고 해서 그렇게 왔습니다. 네, 뒤통수 저 꺼진데 본 시멘트하고요. 이마 눈이 많이 덮여서 이마 거상하고 하고 눈 밑에 주름이 있어서 하안검 수술을 같이 했습니다. 네, 지금 뒤에 두상성형이 있는데 아주 생각보다 잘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마도 지금 2주쯤 됐는데 아주 주름도 없어지고 눈도 원래 상태로 회복돼서 아주 대만족입니다.